나 간다.
왜 맨날 나냐고!
야, 빨리 와, 구루미.
어어.
아, 근데 맥킴님 리액션 너무 좋다.
아, 저는, 저는 근데 좀 겁 없어요. 그래서 좀 즐기는 중.
그러면 이번 판도 맥킴님이 그럼 사진 찍을게요.
아, 아니죠, 아니죠. 구루미님이 안 해서 구루미님이 해야죠.
오케이, 오케이.
어, 울린다! 띠 하는데?
오!
어!
다이라 하는데?
잠깐만!
방, 야, 방금 다이 떴어! 무전기! 다이 떴다니까! 다이!
아, 잠깐만. 노트 어딨어?
안, 내 말 안 들려?
들려. 근데 네 목소리가 너무 커서 다른 게 안 들려!
어.
이 방 아닌가 본데?
아니, 이 방 맞아.
다 아까 다이, 무전기 다이 떴다니, 무전기 다이 떴다니까!
여기 카메라 있잖아. 이 방 맞아. 여기 카메라 있잖아, 타요.
자, 이러면은 이제 귀신을 우리 빨리 찾았겠죠.
자.
자극을 시킬 건데.
에, 에, 에.
자, 구루미 씨. 본인이 할 수 있는 영어로 가장 천박한 욕합니다.
예?
<laughs>
자, 실시합니다. 존나 천박하게.
아니, 영어를 잘 몰라요.
자, 그러면은, 자, 쉽게 알려드릴게요. 자, 귀신 엄마 있냐 물어봅니다.
Hey, mama! Where is your mommy? Hey!
어? 잠깐만, 야. 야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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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, 온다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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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오잖아, 오잖아.
어디, 어디, 어디. 어, 아!
갔다, 갔다, 갔다.
Son of the bitch! Son of the bitch! Do you have a father?
아, 그런 거 좋아요, 맥킴님. 그래야 나와요, 그래야 나와.
예, 예.
가지고.
조금 더 강력하게 도발해봐.
오, 전화벨이 울려. 강력하게?
어.
You have a grandmother?
<laughs>
아, 그런 거 좋아요.
예. Kiss my asshole.
어, 깜짝이야! 아, 깜짝이야!
Kiss my asshole.
아, 씨발. 아, 놀래. 아. 어, 어. 아! 뭔데, 뭔데? 뭐야, 나 죽었어? 뭐야, 나 죽은 거야? 뭐야?
어, 이 말이 죽었어?
뭐, 나 왜 죽었어? <laughs> 그걸 왜, 야! 그걸 찍으면 필름이 없잖아!
You have a grandmother? Do you have mommy?
Kiss my asshole.
어?
어, 어, 씨발! 잠깐만, 어떻게 줘! 없어요! 숨을 데가! 알려주세요! 나 죽기 싫어요. 말했어요. 제발. 아, 개새끼야! 아, 이 새끼 왜 이렇게 걸음이 느려? 빨리 뛰어. 아, 좆됐다, 야! 야, 온다니까! 빨리 문 열어!
어. 야, 어, 씨, 뭐, 뭐해?
아, 씨발.
어?
<laughs> 개새끼. Kiss my asshole, 이 자식아! 어? 어?
뭐?
와우.
맥킨지.
어, 어딨어?
킴디 여기.
어딨어? 아니야! 내,
맥킨지. 타요 봤어?
내가 구루미 면상 찍어왔어. 이거 봐봐. 아니님, 이거. 봐봐.
봐, 봐봐, 봐봐.
<laughs> 어, 구루미 죽었어.
아니, 구루미 죽었어? <laughs> 아니, 구루미 왜 죽었어?
<laughs> 몰라, 나도 면상 찍어왔어, 내가.
아니, 맥킨지 지금 죽겠어요. 지금 타요가 없어졌어.
왜? 어딨어?
타요가 안 와. 우리 타요 찾으러 가야 돼.
어? 당신 어디 있죠? 아니님! 어딨어? 이만희 어딨어, 이만희! 야! 아니야!
나 이 층, 이 층, 이 층.
가는 중, 가는 중. 기다려, 기다, 계단에서 만나.
어, 깜짝이야! 아! <laughs>
<laughs> 구라쟁이네. 너 뭐하세요?
이거 타요 아니야?
팔이 벽 뚫고 나왔어, 이 양반아. 오!
<laughs> 저 연, 저 연기는.
괜찮아. 이거 게임 쉽네. Kiss my asshole. 아니, 아니, 아니님, 나 여기서, 아니님 아니야, 이거? 여자 찾았는데? 여기 여자 있어! 여자가 무빙 쳐! 아니, 여기 여자 있다. 여기 여자 있어!
<laughs>
여기, 여기 여자, 뭐야, 죽었어! 온도가 뒤진 것 같은데? 십삼 점 일 도인데? 죽었다! 여기, 아니님 다요 죽었어! 여기 있어! 어, 씨발, 뭐야! 씨발. 어, 잠깐만, 씨발. 잠만! 시체, 시체가 살아나서, 어, 아닌데? 죽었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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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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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잠깐 왔다. 나도,
<laughs> 그 숨는 거 아닌 거. 층이 나뉘어져. <gasps> 불 왜 껐어?
아, 나 간다, 나 간다, 나, 나 이제.
맥킴님 갑시다.
어!
아, 깜짝이야.
어!
아! 아!
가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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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요. 나 살아났어.
오!
어?
어! 아!
어? 어? 어?
아! 어디야? 아!
Show me, show me. Hey.
두근 두근두근 하는데 나 자꾸?
맥북, 맥북 파사삭, 오케이? Is this your iPhone?
루스 잭슨.
Broken your MacBook.
루스 잭슨.
Your iPhone is boom. 오케이?
지금
루스 잭슨. 와, 나왔어, 나왔어. 아, 씨발. 야, 야.
아, 왜?
아야, 이 개새끼야! 뭐야? 죽었어?
누가?
얘가 죽었어. 얘 누구야? 너 누구니?
타요.
리만이! 리만이 죽었다!
아니야, 타요야. 타요가 죽었어. 아, 왔다. 왔다.
나 간다.
왜 맨날 나냐고!
나 간다. 뭐야, 나 아니야? 자기가 키워서 죽었는데?
구월킹이다, 구월킹.
<laughs> 그걸 킹 지린다. I'm not scared.
아니, 자꾸 hey hey 거리는데?
You don't come. Ugly face. Show me.
뭐야, 이거 타요야?
You ugly face. You ugly man.
뭐가요?
왜 자꾸 hey.
You face.
아, 이거 어디 있는 거지?
아! 당신. 아이씨, 뭐야. 아닌가? 타요가 아닌가?
저기 있네.
바퀴야.
아, 왔다, 씨.
어플로 만든 다음에
뭐야?
올려놓으면은 올려놓.
아, 나 갈게.
뭐야?
아니, 쟤 왜 갑자기 기어, 왜 기어다녀?
뭐야?
못 봤어?
뭐야?
얘 귀여워.
<laughs> 와, 맥키니 twerking 오졌다!
아, 아, 이만희, 아, 이만희 말, 말 존나 걸어, 이만희.
몇 개 터진 거야 도대체? 아이, 맥키니 도대체 별풍선 몇 개 터졌길래 twerking 그렇게 쳐?
저거 사만 개치다, 사만 개치. <laughs>
아, 아, 아까 구월킹 보고 배움.
진짜 급이 다른 twerking이었다 방금. 뭐야?
얘 귀여워서 봤어? 얘 귀여워서 봤어? 귀여워서
와, 맥키니 twerking 오졌다!
아, 이만희, 아, 이만희 말, 말 존나.
몇 개 터진 거야 도대체?
죄송해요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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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줘! 나 살려줘! 나 제발! 아! 나 죽었어! 이거 안 보인다고! 아! 야, 느낌이 롤 오 연패 정도 한 것 같아. 뭔지 알지? 존나 진이 없어.